새들의 귀는 어디 있을까요? 이거 가질래? 이게 뭔데? 여러분들 혹시 이런 의문을 가져보신 적 있으신가요? 새들은 귀가 어디 있지? 혹은 새들은 귀가 있기는 할까? 라는 의문을 가져보신 적이 있으실 것 같아요. 비둘기, 까치, 까마귀, 앵무새 같은 친구들을 보면 아무리 찾아봐도 귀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럼 귀가 있기는 한 걸까요? 모름지기 소리를 내어오는 새들은 이를 통해 의사소통을 하는데요. 귀는 당연히 있습니다. 위 영상을 보시면 귀는 털 밑에 파묻혀 있습니다. 조금 충격적인데요. 대부분 조류의 경우 사람처럼 외이는 없고 구멍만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 구멍이 뚫린 것이 귀입니다. 그럼 귀가 있는 건 알겠는데 이런 구멍이 귀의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보통 사람의 바깥귀는 소리를 모으고 증폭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 역할을 하는 바깥귀가 조류에게는 없습니다. 하지만 연구 결과 놀라운 청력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조류들은 바깥귀가 없는 대신에 머리 전체가 바깥귀와 비슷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신기한 점은 머리를 이용하여 소리 발생지의 높낮이를 구별한다고 합니다. 귀의 구멍을 통해 소리가 들려오면 머리 내에서 반사되어 다른 쪽의 고막을 울리는데 이때 양쪽의 소리의 진동수 차이를 느낍니다. 이를 이용하여 수평음 수치를 정확히 판단한다고 하네요. 사람의 바깥귀가 중이와 이도로 향하는 소리의 진동수를 모아주는 역할을 새의 머리 전체가 이 역할을 대신합니다. 보통 많은 사람들이 새대가리라고 우습게 보지만 우리의 생각보다 새대가리는 어메이징합니다.